안녕하십니까. 오늘은 귀신의 존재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세상에는 사람이 알 수 없는 일이 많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귀신의 활동입니다. 특히 귀신 들린 사람이 점을 치는 행위는 신기하게 보죠. 연초가 되면 무당에게 한 해의 운수를 점치러 갑니다. 세상 어떤 책이나 종교나 철학도 귀신에 대해 명확히 말하지 못합니다. 사람이 죽으면 귀신이 되어 구천을 떠돌아다닌다 든지 착하고 바르게 살면 귀신이 들지 않는다 고만 할 뿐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은 귀신의 정체에 대해 자세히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대적자, 타락한 천사장, 사탄 마귀가 있고 이 사탄 마귀가 부리는 악령을 귀신이라 합니다. 귀신은 사탄 마귀와 함께 타락한 천사임을 알려주죠. 사탄 마귀는 사람을 유혹하여 죄를 짓게 하여 지옥 가게 합니다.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죄사함을 주어 지옥에서 구원받게 하시죠. 지금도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게 하여 많은 사람을 구원받게 하십니다. 사탄 마귀는 구원받지 못하게 하는 일을 귀신으로 하게 합니다. 귀신은 사람 속에 들어와 사람의 생각과 마음을 장악하여 여러 가지 악영향을 주죠. 성경은 귀신이 사람 속에 들어와 정신을 관란, 광란시키며 벙어리나 소경이 되게 하고 심한 경련을 일으키는 등 각양의 정신적 생리적인 질병을 일으킴을 보여줍니다. 또한 사람의 생각을 악하게 하는 악신으로 사람에게 점을 쳐주는 점신으로 활약하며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에 집착하게 합니다. 한 마리 또는 여러 마리로 사람 속에 들어감도 보여줍니다. 귀신이 들린 사람은 몸과 마음이 피폐해지고 정상적인 생활을 하지 못할 뿐만 아니라 주변 사람들에게 큰 부담이 됩니다. 지금의 현대사회에서도 귀신 들린 사람들이 보입니다. 특히 귀신으로 점을 치는 무당은 대표적인 귀신 들린 사람이죠. 무당은 대를 이어 귀신이 들리며 귀신 때문에 몸과 마음이 위안을 얻지 못합니다. 귀신은 불신자에게 들리며 완악한 마음이나 죄를 짓고도 죄인지 모르는 사람에게 들립니다.
귀신은 사람에게 악하게 혹은 심하게 들리며 자력으로 쫓아낼 수 없습니다. 귀신은 사람의 마음을 더럽게 하며 정신을 장악하여 그 사람을 피폐하게 만들죠. 결국 귀신 들린 사람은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사탄 마귀의 일만 하다가 지옥에 갑니다. 또한 귀신 들린 사람은 정신병자와 비슷한 증상을 보이기 때문에 정신병자와 혼돈할 수 있습니다. 성경은 귀신을 쫓아내시는 분은 예수임을 알려줍니다. 예수는 사탄 마귀의 일을 멸하러 오셔서 귀신을 쫓아내십니다. 그리고 예수 믿는 자들에게 귀신을 쫓아내는 권세를 주십니다. 귀신은 예수가 누군지 알아보며 예수의 명령을 두려워합니다. 그리스도인은 예수의 이름으로 이름을 사용하여 귀신을 쫓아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사람들이 알게 모르게 귀신이 들림을 잘 아십니다. 사람들에게 귀신을 쫓아내지 않으면 복음을 들을 수 없음도 아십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사 구원 사역으로 귀신을 쫓아내는 내는 일을 하신 겁니다. 하나님을 믿지 아니한 사람은 아무리 마음을 닫고 착하게 살아도 귀신이 들릴 수 있습니다. 복음을 전해도 믿지 아니함은 곧 귀신의 영향임을 알 수 있죠. 하나님은 사탄 마귀와 그 졸개인 귀신의 활동을 세상, 세상 끝날까지 허락하실 겁니다. 귀신은 어제나 오늘이나 변함없이 사람의 생각과 마음에 악영향을 미칩니다. 그 목표는 하나님을 불신하게 하고 예수를 믿지 않게 하여 구원받지 못하게 하는 겁니다. 착한 척 광명의 천사로 위장하기도 하고 심하게 병을 일으키기도 합니다. 귀신은 예수께서 주시는 성령으로 분별할 수 있으며 성령의 능력으로 쫓아낼 수 있습니다. 귀신을 쫓아내면 그곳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게 되죠. 마음과 몸의 더러움과 죄악이 사라지고 평안과 기쁨이 찾아옵니다. 오늘 이 방송을 들은 여러분들, 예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고 천국의 복을 받는 축복된 삶을 누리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